이 제가 이 생명처럼 여기는 불교 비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불교 비전은 <clears throat> 매월 제사 주 토요일 날 백송사에서 한 다섯 시간 아니면 일곱 시간 정도씩을 강의를 할 거예요. 예, 제일 강, 이 강, 삼 강 그렇게. 그런데 이제 한 번 강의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하고 보는 방법. 자, 뭐냐면 이 불교 비전은 저는 이제 불교를 현대화, 현대화 또 뭐 생활화 뭐 이런 얘기를 현대화, 생활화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저는 가장 전통적인 모습을 지키려고 그래요. 예, 그럼 다른 사람들은 다 현대화 되면 하면 됩니다. 그러나 저는 가장 그 사상은, 사상과 의식도 전통적인 모습을 지키고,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다 현대화하면 나 혼자 전통적인 모습 지키면 되는 거예요. 예불도 가장 전통적인 모습을 하고, 예, 그러니까 지금은 뭐 법문한다 해가지고 죽비 딱딱 치고 그냥 저기 예불을 안 해요. 대개가. 대개가 유튜브 보면 예불 안 해요. 예불 안 하고 법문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불 안 하면 이제 불교 전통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 예배라는 게 기독교나 천주교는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예배도 집에서 하면 안 되고, 원래 불교 교, 기독교 교리는 그렇지 않지만 집에서 하면 안 되고 교회에서 나와서 나와서 예배를 해야 된다는 것이 불교 기독교 전통이라고, 전통, 전통이라고 아주 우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코로나 때 예배 못 오겠다고 그렇게 난리인 거거든요. 근데 가장 기본이 이 종교에서 예배인데, 그 신앙의 대상에 대해서 예배인데 불교는 예배를 안 하거든. 예배를 안 해요. 절에서 할 때는 예배를 형식적으로 하거든. 응. 뒤에 축원하고 축원. 축원하고 법문하는 것 때문에 형식적으로 하는. 그러니까 이 예배를 형식적으로 하기 때문에 신앙심이 전부 흩어져 버리는 거야. 음, 그래 이제 이, 이 예배문은, 오념문에서 예배문은 지혜문이거든. 다음에 설명을 하겠지만은 예배문은 지혜문이라. 예배문은 지혜문이라고 돼 있는데 나는 예배문을 지혜문으로, 지혜문, 지혜의 문으로, 지혜문으로 해설을 했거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딱 봐도 내 죽으면 조사라고 그럴 거예요.
예배. 부처님한테 예배를 한다는 건 지혜에 대한 예배라. 지혜에 대한. 부처님은 지혜에 대한 예배라고. 음, 어, 앞으로 설명하겠지만은 대단히 중요한 거라, 이건. 왜 그러냐면 아미타불은 응공정변지라. 응공정변지이기 때문에 이 정법, 응공정변지에다가 예배를 하는 거거든. 그 정변지는 무상보리라. 그래서 무상보리에, 무상보리에 지금 예배를 하는 거예요. 아미타불에. 자, 그냥 그건 그렇고, 예배도, 예배나 이 의식을 전통을 나는 지키겠다, 이런 겁니다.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 깨달음에 대한 것, 부처님의 지혜에 대한 것, 발심에 대한 것, 중요한 것, 정정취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을 이 천년의 역사가 증명하는 이 조사의 논서에 의해서만 내가 해설을 한다고. 어. 깨달음을 현대적으로 말하면 뭐 이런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이 상사각과 수분각과 구경각의 뼈대에서 설명만 하는 거야. 음, 이게. 그 다음에 정정취도, 예, 정정취도 바른 성품으로 결정된 물이다. 그래서 그 바른 성품은 뭐냐? 이렇게, 예, 천년의 역사가 증명하는 논서에 의해서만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스님은 어, 그렇게 너무 보수적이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전통에 의해서 정의를 내리고 내려놓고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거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경우는 한국에서는 지키는 사람이 거의 없지. 왜 지키는 사람이 없냐면 지키려면 한문 원전에 충실해야 되거든. 원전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러면 산스크리트나 뭐냐면 파리어를, 파리어를 안 해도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왜 가능하냐 그러면은 현장이 중국에 돌아왔을 때 이 뭐냐면 이 범어를 가장 연구를 많이 하던 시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의 저술을 보면은 그냥 지금, 지금의 범어를 해석하는 것보다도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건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에 대해서, 이 책. 그러니까 이 전통을 고수하려면은, 근본 전통을 고수하려면 이 책을 잘 봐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페이지가, 예, 예불 아미타층이 십오 페이지라, 십오, 십오 페이지부터 시작해요. 십오 페이지부터. 인류 안락을 위한 대원 있죠? 제이 장. 요거는 이십오 페이지라. 이십오 페이지.
이 인류 안락을 위한 대원이 아주 중요해. 이런 거 다 필요하고 필요 없고 깨달음만 얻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지금 한국 불교계의 지금 현실이거든요. 그러면 이, 이, 이 사십팔 대원, 이, 이것만 자세히 읽으면은 우리가 가야 될 방향, 인류가 지금 그 요구하는 그 세계, 이걸 다 알 수가 있어. 음, 다 알 수가 있다. 너무 중요해. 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 일 장은 십오 페이지, 이 장은 이십오 페이지. 그리 됐죠? 그 오, 십오. 그 다음에 부처님의 지혜를 믿는 종교, 오십오 페이지죠. 그러면 십오, 이십오, 오십오 외우기 쉽죠? 아, 이것도 못 외우면, 이건 못 외우면 오면 안 돼. 아, 이것도 금방 잊어버렸다 그러면 이 사람은 금생에 정정취가 될 가능성은 거의 일 퍼센트도 없어. 그래요. 그런데 이, 이 삼 장은 왜 중요하냐면 부처님의 미, 지혜를 믿는 종교 이 안에가 깨달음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부처님의 지혜는 무엇을 말하는가? 이것도 원칙의 원칙, 원칙 스님의 해설과 원효 스님의 해설이 두 개가 들어있거든. 두 개. 비교해서 보라고. 세 번째 발심이란 무엇인가 있거든. 이 네 가지가 있지. 네 가지가. 깨달음이란 무엇인가? 부처님 지혜에 대해서 원효의 설, 원칙의 설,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세 가지지. 그 다음에 원효의 발심, 이 네 가지가 한국 불교에는 천삼백 년 동안에 지금 논의가 안 되고 있어요. 응. 요걸 뻥 빠져버렸어요. 이게 한국 불교에 천삼백 년 동안 뻥 빠져가지고 있어요. 원효와 원칙이 열반한 이후로 천삼백 년 동안 빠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르치는 것도, 이것만 가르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불교인들 아니지? 불교. 불교인들이 공부 안 하니까 불교인한테 힘 줘가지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불교 밖에, 불교 주변인들 있죠? 왔다 갔다, 일주문에 왔다 갔다 하는 분들, 그리고 불교, 다른 종교도 없으면서 불교는 좋아하는 분들 있죠? 그분들한테 이 책을 드리는데, 제삼 장만 읽어보라 그래. 제삼 장만. 제삼 장만 읽어보고, 그 필요가 없으면 책을 돌려주세요. 내가 그럴라 그래. 책을 돌려주세요. 그럴라 그래. 아, 돈을 안 받고 드려. 돈을 안 받고 드려. 그리고 돈 안 받았으니까 뭐냐면 그 필요가 없으면 책 나 돌려주면 되잖아. 돌려줘. 예, 그럴라 그래요. 그럴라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사 장.
제사 장은 너무너무 중요한 제삼 장은 한국 불교 천삼백 년 동안에 없는 걸 넣어놨어요. 제가 무량수경 종요랑 다른 저술에서도 많이 썼지만은, 음, 그때는 책을 아주 강력하게 권할 수가 없었어요. 단일, 단일 품목이니까. 무량수경 종요, 아미타경소 이렇잖아요. 뭐 원인론, 어, 법화경 종요 이렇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종합으로 되니까 제가 권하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제사 장 일심정토를 논함. 몇 페이지예요, 이건? 칠십칠 페이지죠. 칠십칠에 칠, 칠. 행운의 숫자다. 칠, 칠. 자, 다 외웠죠? 십오, 이십오, 오십오, 칠십칠. 이 정도로 외워야지 무엇을 피라 그러면 그 부분에 있다 이렇게 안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 중요한 것이지. 자, 십오, 이십오, 오십오, 칠십칠. 보살님 다 외웠죠? 네 가지. 다 외웠잖아. 중요해. 그 사 장. 오년문이죠? 오년문이니까 오 장이죠? 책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년문. 오년문은 몇 페이지예요? 어? 백십구가 아니고 일일구죠? 일일구가 어딘지 알죠? 어디예요? 일일구가 어디예요? 사방서잖아요. 불난집. 우리가 불난집 있죠. 불난집. 오년문이 불난집에서 나오는 거야. 일일구. 이건 의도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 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는 절대 바꾸질 않아요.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 아니, 바꿀 필요도 없고. 그래서 뭐냐면 이 책에는 아주 공간이 넓어요. 중간중간 공간이 넓어요. 공간이 넓은, 넓은 데는 그 뭐냐면은 그 해설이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려고 다 이렇게 여유 있게 해놨거든요. 그러놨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이 뭐냐면 조금씩 밑에가 비운 데가 있죠. 빈 데가 있어요. 아주 넓어요. 여러분들이 메모도 오기가 좋고 이렇게 돼 있어요. 중간중간에 밑에 한 두 줄씩 세 줄씩 빠진 데 있죠. 여기 전부 이제 참고 표시를 해서 딱 메모를 그 할 거예요. 그걸 뭐냐면 강의할 준비를 제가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십구가 오년문이죠. 오년문. 그래가지고 오년문이 이제, 이제 예배문, 찬탄문, 작업문, 관찰문, 예, 요건 다 못 외우겠지.
이것까지 외우면 이제 돈도 강요를 안 해. 오념문은 그거다. 그래가지고 이 어쨌든 이 자권문하고 관찰문 있죠? 자권문은 다 중요해. 다 중요한데 이 자권문하고 관찰문은 선 있죠, 선. 참선을 이해하고 참선을 이해하는, 그 다음에 깨달음이란 무엇인가를 아는 중요한 포인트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건 염불문은, 오념문은 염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교학과 예, 참선과 염불을 통틀어 불교를 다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여기는 이 특히 관찰문 있죠? 이 관찰문은 이 불교에서 들어보지 못한 얘기들이 있어요. 왜, 왜 그러냐면 기실론을, 기실론을, 기실론을 이십 년 이상 봐가지고 지금 이십 년 넘게 기실론을 봐가지고 지금 제가 이 재해석을 한 거예요. 아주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에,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건 회양문 다음에, 회양문은 실천하는 건데, 이 이백십 페이지 있죠? 불교 세계관 이백십 페이지. 불교의 세계관 이백십 페이지예요. 요거는 뭐 이백십 페이지. 요건 참 아주 불교의 세계관은 제가 이 창조적으로 해설을 한 거니까 불교의 세계관 중요해. 아주 중요해. 그거는 쓰려면 그 뭐냐면 앞으로 굉장히 여러 장을 써야 될 것인데 중간에 이제 끊어서 그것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이렇게 처음에 자 십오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그 다음에 오십오 페이지, 그 다음에 칠십칠, 그 다음에 백십구, 백십구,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해야 돼. 백칠십사. 어? 관찰문. 어. 관찰문은 뭐냐면 이 최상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거든. 너무 중요해. 최상용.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백십 페이지. 이 정도는 머리 다 외우고 있어. 다 외워야 되는데, 이거 다 외워야 될래. 다 외워야 되는데 이 정도는 외워가 있어라. 그러면은 아, 불교 세계관 하면 이백십 페이지 있죠? 그 부분에서 좀 뒤에 딱 바로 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최상용에 대해서 스님이 계속 진여바다, 광명바다, 또 뭐냐, 광명의 물결, 은혜의 물결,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럼 거기에 대해서 좀 보려면 백칠십사 페이지 이후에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 그 정도. 이걸 얘기하려는 거야. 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 그런데 강의할 때 바로바로 보면 되는데 자꾸 찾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건 머리에 외우고 있어야 돼. 예. 자, 몇 가지인가 보자. 몇 가지인가 보고 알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십오. 크게 하세요. 십오.
두 번째, 어, 음,
이십오, 오십오, 칠십칠, 백십구,
음, 일일구, 또 백칠십사, 이백십, 일곱 개밖에 안 되네.
이백, 백칠십사, 이백십.
어? 일곱 개 정도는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냐면, 이, 이 기실론이 어려워. 세계에서 인류사의 가장 뛰어난 논서니까. 기실론이 일심, 이문, 삼대, 사지, 오문행 그렇단 말이야. 예. 그러면 이제 사지하고 오문은 간단해. 응? 아무리 양이 많아도 쉬워. 일심, 이문, 삼대를, 삼대를 설명하고 이해하는 것이 어렵거든. 그래서 일심, 이문, 삼대에 대해서는 그냥 여기 핵심이 다 들어있어. 그리고 이제 이 관찰문은 가장 어려운 삼대를 설명한 거야. 삼대. 이 우주는, 우주나 생명이나 모든 개체들은 최상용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야. 맞죠? 이게요, 이게. 요것을, 이것을 가장 쉽게 설명을 해놨다니까. 이게. 오늘 다섯 개 중요한 거였죠? 그럼, 그럼 외워가지고 계속 보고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올해 이제 그 올해 안에, 올해 이제, 에, 십이월 달 안에 이 책이 저절로 육군에 배이게 돼 있어. 배이게 되게 만들어 놨거든. 어, 그 요것만 하면 기실론 다 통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량수경 기실론 소통달하는 겁니다. 예, 삼십 년을 해도 알지 못하는 기실론을 통달해버려. 이해는 안 깨달아도 좋아. 이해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왕생론을 다 이해를 해버려. 왕생론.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무량수경 종요를 역사적인 순으로 다 이해를 해버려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아미타경소를 다 이해를 해버려요. 예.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해, 이해를 해버리면은, 예, 자기가 몸이, 몸이 붕 떠버려요. 몸이 붕 떠버린다니까. 몸이 그렇게 가벼워져 버린다니까. 가벼워진다니까. 올해 안에 그렇게 해야 돼. 올해 안에. 오래 갈 필요가 없어. 음, 그래, 열심히 하자고. 예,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예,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해야지. 자, 몇 페이지 외우라 그랬죠? 자, 시작. 십오, 이십오, 오십오, 칠십칠, 일일구, 백칠십사, 이백십 페이지, 일곱 개.
그걸 해놓고 자꾸 뭐 볼, 보려고 하면은, 어, 부처님의 지혜 깨달음 발심은 그 뭐냐면은, 예, 칠십칠 페이지 안에 다 있거든. 그 안에 다 있거든. 그렇지. 칠십칠 페이지부터. 그 다음에 이제 최상용에 대해서 계속 이해를 하려면 백칠십사 페이지 피면 돼요. 오념문 하려면 딱 백십구 페이지부터 피면 돼요. 불교 세계관에서 자꾸 이해를 하려면 이백십 페이지 피면 돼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이제 왕생론 전문하고, 예, 아미타경 전문하고, 또 반야심경 전문하고, 천수경까지, 천수경 전문하고 해놨으니까, 음, 이거, 이거, 이것만 하면 다 하는 것이지. 예, 여기서 안에서 금강경까지 다 이해를 할 수 있게 이 책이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모자란 거는 보충 설명하고, 예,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